더 이상 국민들을
앵간히 쏴! 자살방지원 앵간히 쏴! 앵간히 쏘라고.
정신건강복지센터의 긴급대응팀이 게이트키퍼 자살방지 요원 여러분들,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자살을 방지한다는 미명하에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가방, 차량 등의 외부치료기를 숨겨서 쏘게 하는 물질은 치료제가 아닌 화학무기, 폭탄, 티에스, 살인가스입니다.
어? 어. 그거 화학무기야. 이제 국민들이 알게 됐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자살방지요원들 모집해가지고 하는 거, 네트워크 형성해서. 어? 아니, 니 안 찍어. 옆에 이렇게 찍고 있어, 지금. 어? 이거 화학무기 살포는 사형이야.
여러분들 수백 명이 국민 한 사람을 둘러싸고 속이며 온갖 기만을 하는 일이 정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제 밝혀졌어. 하지 마. 그거 이렇게 시킨다고, 정부에서 시킨다고 하면 나치밖에 더 돼.
정말 그것이 정당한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생각을 하고 해야지. 옳은 건지 그른 건지.
일부 정부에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둘러싸고 수천 명이 둘러싸는 게 그거부터가 잘못이잖아.
이것이 화학무기 비리스 살인가스를 만들기 위해 국산을 수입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쏘고 계시는 그 물질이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상대에게 고통을 주는 그것이 화학무기입니다.
예, 알고 있다네요. 예. 지금 저 친구가 보는 것도 이거를 보고 보는 척 하면서 저기 서가지고 계속 약을 쏘고 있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가방 등의 외부 치료기를 숨겨서 쏘고 보이지 않는 그 물질이 수없는 국민의 차량과 집안까지 뚫고 들어가서 국민들에게 고통을 주고 죽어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상황이. 예, 제가 이제 좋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럼에도 저기 불구하고.
여러분들, 그 물질이 정말 치료제라고 믿으십니까?
예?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둘러싸고 쏘, 쏘고 있는
아이들이 이게 치료제라고, 응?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치료제라고 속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 민주주의 국가고 이십일 세기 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인데 정부에서 어? 그렇게 법안을 만들어 가지고 하는데 국민들이 다 믿죠. 예. 그러니까 뭐, 음, 일, 일차적으로는 뭐 정부가 나쁜 거고 정신건강의사회와 복지센터가 나쁜, 어? 사악한 놈들이지. 일반 국민들은 일단은 속아서 하는 거니까. 그런데 지금 이 친구도 이거 지금 봤다. 응? 응? 그러면서, 응? 끄덕이면서 알았다고. 응? 이러는 상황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거 지금 근데 저 친구도 약을 뿌리고 있었어요. 예. 응? 정확하게 뭐 핸드폰을 뭐 여기 한쪽 손에 뭘 들고 있고 있는데 거기서 쐈는지 어디서 쐈는지 모르겠는데 이것이 아주 초미세 발사체라 뭐 주머니나 옷 소매 같은 데도 이렇게 설치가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서 싼, 어디에서 정확히 설치를 해서 쐈는지는 제가 뭐, 뭐 찾아보지 않아서 모르지만 저쪽 방향에서 이렇게 날아오는 건 제가 정확하게 느끼고 한참 저 친구가 오 분 이상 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알고 이제 얘기를 좋게 하는 건데 타일러듯이 얘기를 하는 거죠. 학생들이고 속아서 하는 거니까. 그런데 이제 일단은 정부에서 시켜서 하는 거고 합법화 만들어서 하는 거니까 이 친구들도 할 수밖에 없지만, 이것이 차량을 뚫고 화학무기인 걸 알게 되고 국민들이 신음하고 죽어가고 있는 걸 알, 알고, 또 조직 스토킹이다라고 해가지고 한 사람을 수천 명이 둘러싸고 있는 게 정, 저기 아무리 법안이, 법안, 법안을 해서 만들어 놨다고 하지만 그거 감추고 숨어가지고 국민 한 사람을 그렇게 해야 하는 게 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나 있는 얘기냐 생각을 해봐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은 다들 끄떡입니다. 알았다고, 봤다고. 예. 그리고 뭐 영상에 못 찍은 것도 제가 많은데, 아, 막 시민들이 막 이거 들었다, 봤다, 어? 알고 있다, 어? 어? 그렇게 막 감탄하는 시민들이 많아요. 어. 자기들끼리도 막 여기서 차 옆에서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저한테 직접 와가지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예. 굉장히 저기 이 이렇게 제 나, 제 혼자 하니까 지금 이걸 캠페인이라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뭐든지 하는 건데요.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엄청납니다. 예. 예. 그냥 뭐 어디 특별하게 다니면서 할 필요도 없고요. 이거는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법안을 만들어서 전국에 모든 도시에 모든 가, 집집마다 상가마다 가정마다 학생마다 학교마다 전부 엠오유를 맺고 자살방지요원으로 전부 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어디 가나 그냥 이거는 다 국민들이 다 공감하고 끄덕이고, 예, 그러는 상황입니다. 예. 여러분들 이것이 곧 이렇게 해서, 예, 음, 대한민국이 깨끗해지고, 음, 하는 음, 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 미약한 힘이지만, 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으로. 예. 이건 뭐 정부가 시켜가지고 국민들이 아무 생각 없이 한 사람을 수천 명이 둘러싸고 이러는 거, 이게 나치지 뭐예요. 응? 법안을 만들어 놨지만 국민들하고 어, 투명성 없이, 응? 공론화 없이, 응? 숨겨가지고 일주일 만에 통과시켜가지고, 응? 쥐들끼리 네트워크 형성해서 이러는 게 나치지 이게 뭡니까? 화학무기 테러, 거기다가 화학무기 테러, 조직 스토킹, 전파무기, 층간소음, 뭐 보복운전유도, 미투운동. 그 미투운동도 전부 그 여성단체들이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엠오유를 맺었어요. 어? 엔엘피 프로그램이죠. 어? 엄청난 지금 이 상황이 보통 상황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